앞으로 오는 시대가 뭐죠? 어? 여자의 시대. 여자의 시대는 뭐라고 그래? 어? 낙서란 말이에요. 그죠? 낙서는 무슨 여자의 시대지. 그래서 이 낙서 시대 때 인류를 개조하러 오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완성수 10은 어디서 와? 신인이 오는 거야. 신인이. 알겠죠? 그래서 낙서시대는 인간이 완성할 수 있나? 없어. 하도시대는 여자가 10으로 완성이 되는데 낙서에는 인간이 완성할 수가 없는 시대야. 왜? 지구가 괴멸해 가니까 환경이 오염돼 가지고 막 앞으로 여러분 20년 후에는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배낭 신세가 될 수도 있어요. 갑자기 집에 물이 돌아가지고 막 이게 물바다가 될 수도 있고, 뭐 바닷물이 뭐 무슨 궤변을 일으켜 가지고 막 폭풍, 홍수, 사람들이 막 떠내려가, 어마어마한 일이 기상재해가 인류 앞에 오고 있다고. 그거를 좀 막아주느라고 내가 왔어. 그래서 여기서 완성수는 신이야. 신. 여기서 완성수는 신인이 와 있다 이 말이야. 이 신인이 완성을 해. 여기는 어쨌든 어마어마한 변화가 오는 시대에 여러분들이 있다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몰라요. 모르다가 이번에 기상이변을 한번 목격했지. 무섭다는 거 봤죠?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물폭탄이 자그마치 석 달 열흘을 계속될 수도 있어요. 웬만한 산은 다 떠내려가고 다 무너질 수가 있어요. 이거 기상재해를 여러분 아직 모르는데 여러분들이 바다에 복수를 하면은 바다도 우리한테 복수를 준비하고 있어. 여러분이 바다에다 계속 모욕물을 뜨거운 물을 흘려내리면 언젠가 바닷물이 복수를 해요, 우리한테. 저 하늘도 계속 연기를 올리고 막 맨날 공장에 굴뚝을 올리면 저 하늘이 나중에 불벼락을 내려요. 아시겠죠? 그런 시대로 지금 우리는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낙서 시대에 내가 오는 거야. 젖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 하늘궁 잔디밭을 보면 여성적이지. 그죠? 그러니까 왜 이 지구에서는 여성적인 걸 무시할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가 좀 어때? 하도는 남자, 지난 세기는 남자의 시대예요. 남자. 남성적인 시대. 앞으로 오는 시대가 뭐죠? 어? 여자의 시대. 여자의 시대는 뭐라고 그래? 어? 낙서란 말이에요. 그죠? 낙서는 무슨 여자의 시대지. 그러면 하도는 말이지. 어떻게 나왔냐면은 하도 자체는 있는데 이게 하도의 구조야. 그러면 하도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수생, 목 전부 생이란 말이야. 목생화, 화생, 여기가 토죠, 중앙에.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수생금에서 수생목, 목생, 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뭐 요렇게 돌아간단 말이야. 이게 하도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그럼 이거는 남성 시대야. 여성 시대는 어떻게 돼버렸어? 아, 여기가 수인데 여기가 화가 돼버려. 여기가 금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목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가 빈단 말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비죠, 그죠? 왜냐면 여기서 출발, 출발, 출발 올라가서 이리 와서 이리 돌아가 버려요. 그러니까 여기는 어디가 없어져 버렸냐면 여기 없어져. 그렇지? 여기는 말이야, 수극화가 된다고. 토지. 그 다음에 화극금, 금극목으로 들어가. 목극토, 토극수. 여기는 요렇게 생겨가지고 요렇게 생겨버려요. 그지? 여기하고 반대가 되지. 이게 남성들의 시대야. 남성들의. 아, 여성들의 시대. 이게 남성들의 시대란 말이야. 근데 이게 여성들의 시대니까 낙서 시대에 들어오면서 이 자궁혈에 들어와 있어, 안 들어와 있어? 무슨지 알지? 그러면 하늘궁이 낙서시대에 내가 온단 말이야. 와가지고 자궁혈인 여기를 들어와. 그러니까 상당히 여성적이지? 그러니까 여성적인 시대에 자궁혈이 들어오니까 여기 여성들이 많이 와, 안 와? 여성들이 오면 여기 어머니의 태에 들어온 것 같아. 편안해. 여기 오면은 뭐 이상한 사람이 있으면 안 돼. 전부 편안하고 순하고 마음이 푸근해. 여성적이지? 근데 내가 일반 남자하고 좀 달라요. 골격 자체가 여성적이야, 상당히. 근데 성질 내면 남자 같은데 편안하게 이야기할 때는 여자 같아. 그렇게 보이지? 그래서 굉장히 전 세계인들이 이 모태, 이거 지구에서 여기 하나뿐이야. 일로 일로 몰려오게 되는 거야. 왜? 낙서시대니까. 낙서시대에는 완성이, 여기는 10이 있는데 여기는 9가 완성이야. 10이 없어. 무슨지 알지? 요 숫자대로 요거는 1, 1하고 9야. 뭐 그러면 여기 1, 9가 있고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보면 금 아니야. 여기 6, 4, 4, 6이 있는 거예요. 그죠? 여기 3, 8. 어디? 3, 7이 아니야. 아니야, 쓰다 보니까 또 그래, 이렇게 4, 9라 말이야. 에? 그 다음에 여기가 3, 8이야 말이야. 쓰다 보면, 하나하나 쓰다 보니까 2, 7이지.
일육수야. 쓰다 보니까. 응? 그래가지고 요거는 10이 없어. 완성이 없죠? 완성이, 이 낙서의 완성은 뭐가 와야 돼? 무슨 말이냐면은 이 남자는 정자가 5억 개 정도 나와 안 나와? 나오는데 5억 개가 90일, 92일 안에 만들어지지? 92일 안에 만들어져. 여자는 난자가 태아 있을 때, 엄마 뱃속에 있을 때 4개월 됐을 때부터 난자가 700만 개가 만들어져. 태아 시절에 난자가 700만 개가 몸속에서 난모가 생산돼요. 그러니까 태아가 4개월 됐을 때부터 난자가 생성되는 거야. 700만 개. 우리가 만들 때 그렇게 만들어. 이게 실제 이런 이유가 있어. 그러면 700만 개를 만들어 놨는데 여자가 왜 이래? 태어날 때, 애가 태어날 때 400만 개로 줄어. 400만 개로 준단 말이야. 그리고 시집 갈 때 20세가 되면은 난자가 400개로 줄어버려. 얘는 400만 개. 굉장히 많이 줄죠? 시집 갈 때쯤 20살이 되면은, 20세쯤 되면은 400만 개로 400개로 줄어버려요. 400개. 엄청나게 줄죠? 그러니까 뱃속에 4개월 때부터 난자가 만들어져 가지고 이렇게 경쟁을 뚫고 400개가 남는 거야. 남자는 5개에서 1개가 남는 거야. 맞아요? 4억 9,999개는 다 쓰레기로 들어가. 그 중에 한 명만 애기로 태어나는데, 물론 두 개가 들어갈 때도 있지만은. 그러니까 여자는 700만 개가, 근데 남자 정자는 나이 들어야 나오는데, 그래. 이거는 여자가 애기 뱃을 임신돼 가지고 임신 태아 4개월째 700만 개 난자가 만들어진다는 건 여자가 얼마만큼 정밀해 가지고 그 애를 낳기 위해서 준비를 일찍 하냐고. 그래서 완전한 세포. 그러니까 여자는 완전 세포야. 완전 세포야. 남자는 불완전 세포. 요 다리가 없어. 그러면은, 어? XY 이런 불완전 세포인데, 이거 불완전 세포 만들어놓은 이유가 X가 가서 붙으면 여자로 태어나잖아. 여기에 Y가 붙으면 남자로 태어나지. 그래서 이건 하나는 Y를 해놔야 되는 이유가 있어. 남자 때문에. 그래서 남자는 언제나 불완전한 요소를 가지고 있다. 왜? 요놈이 없으니까 항상 여자만 보면 붙으려고. <laughs> 불완전하니까. 불완전하니까 어머니와 같은 걸 느껴요. 남성들이. 여자는 완전 세포기 때문에. 여자는 돈도 벌 수도 있고 밥도 할 줄 알고 다 해요. 근데 남자는 어떻게 잘못하면 폐인이 돼버려. 밥 안 해 먹어 그냥. 그냥 소주나 먹고 술이나 먹고 집 와서 잠이나 자고 뭐 안주나 좀 먹고 이런 사람이 많아요. 밥을 제대로 안 해 먹다가 망가져 버려요. 그 남성은 그런 완전 세포가 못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낙서시대 때 인류를 개조하러 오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완성수 10은 어디서 와? 신인이 오는 거야. 신인이. 알겠죠? 그래서 낙서시대는 인간이 완성할 수 있나? 없어. 하도시대는 여자가 10으로 완성이 되는데 낙서에는 인간이 완성할 수가 없는 시대야. 왜? 지구가 괴멸해 가니까 환경이 오염돼 가지고 막 앞으로 여러분 20년 후에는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배낭 신세가 될 수도 있어요. 갑자기 집에 물이 돌아가지고 막 이게 물바다가 될 수도 있고 뭐 바닷물이 뭐 무슨 궤변을 일으켜 가지고 막 폭풍, 홍수, 사람들이 막 떠내려가 어마어마한 일이 기상재해가 인류 앞에 오고 있다고. 그거를 좀 막아주느라고 내가 왔어. 그래서 여기서 완성수는 신이야. 신. 여기서 완성수는 신인이 와 있다 이 말이야. 이 신인이 완성을 해. 여기는 여자가 완성을 해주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 자궁혈에 내가 와 있는 거야. 뭐 이런 걸 복잡해서 자세히 이야기하려면 엄청 길어. 그 내가 뭐 이것도 생긴 내가 뭐 이거 쓰지도 않다고 쓰니까 뭐 헷갈리는데, 어쨌든 어마어마한 변화가 오는 시대에 여러분들이 있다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몰라요. 모르다가 이번에 기상이변을 한번 목격했지. 무섭다는 거 봤죠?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물폭탄이 자그마치 석 달 열흘을 계속될 수도 있어요. 웬만한 산은 다 떠내려가고 다 무너질 수가 있어요. 이거 기상재해를 여러분은 아직 모르는데, 여러분들이 바다에 복수를 하면은 바다도 우리한테 복수를 준비하고 있어. 여러분이 바다에다 계속 모욕물을 뜨거운 물을 흘려내리면 언젠가 바닷물이 복수를 해요, 우리한테.
저 하늘도 계속 연기를 올리고 막 맨날 공장에 굴뚝을 올리면 저 하늘이 나중에 불벼락을 내려요. 아시겠죠? 그런 시대로 지금 우리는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낙서 시대에 내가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낙서 시대는 이런 변화가 오는데 그 변화의 주동자는 여기에 들어있지 않아. 여기에 들어있지 않다고. 낙서에 들어있지 않아. 그래서 이 낙서 시대는 구미, 아시죠? 구미, 거북이 꼬리, 거북이 꼬리에서부터 시작한다. 예, 그래서 낙서 시대는 어디서부터 시작한다고요? 거북이의 꼬리부터. 구미, 예? 구미에서부터 시작한다. 이 미자가 아니야. 터럭못 이렇게. 예? 구미에서 시작한단 말이야. 미자는 그죠? 구미할 때 미자. 그러니까 여기가 하늘궁이 여자 닮았다는 거 이해가죠? 그런데 여성적인데 자궁인데 저 위에 산들 보면 남성적인 모습도 있지? 아주 남성적인 산들이 쭈삐쭈삐 솟아있잖아. 그래서 하늘이 저 그림을 거꾸로 보면 남성적으로 보여. 여기를 아까 말한 대로 흰 걸로 보면은 아무것도 아닌 산이고, 까만 걸로 보면은 젖꼭지야. 그래서 안 그래서 아까 이 하늘궁을 그렇게 봐야 돼. 하늘 색깔로 봐버리면은 여기 또 달라. 근데 땅 위주로 보면 자궁이야. 하늘 위주로 보면 무시무시한 곳이야. 하늘의 에너지가 밑으로 팍 내리꽂는 그런 형국이 여기에 도장을 탁 찍어놓은 자리야. 되게 좋은 자리죠? 이거는 세계에서 신인이 오기 위해서 예비된 장소. 알았죠? 그래서 여기를 성산성지 우명지. 그래서 여기서는 소목소리가 나와. 내가 추풍령 부를 때 보면 항소 소목소리 나오죠? 에? 추풍령 부를 때 소목소리 나오지? 예. 그 추풍령 노래에 그 목소리가 나는 곳이야, 여기가. 그래서 내가 여기서 강의하면은 이게 전 세계로 소목소리가 나가는 거야. 알겠죠? 지금 저 창문 밖에서 칸닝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저 사람들이 하늘궁 땅을 밟았다는 건 오늘 성공한 사람이야. 알았죠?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 공자, 맹자, 알라, 알리. 어느 누구도 해내지 못한 거 우리 힘으로 한번 해보는 거야. 어려운 얘기가 아니야. 좋은 세상 한번 만들어 보겠다. 내 말이 맞죠? 맞습니까?